안녕하십니까, 개미구원 주식입니다. 자, 오늘은 한화솔루션 주가에 대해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유튜브 스튜디오에 가시면 저희 구독자 시청 시간이 나옵니다. 자, 여기 보시면 구독 안 하시고 보시는 분들이 대부분이시죠. 그래서 오늘은 제가 마음이 너무 아파서 제 얘기 하나 해보고 시작해 보려고 합니다. 사실 이 채널을 시작할 때 가장 많이 들은 말이 있었습니다. 그런 분석 누가 보냐? 개미들이 알아봤자 뭐하냐? 하지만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았어요. 시장은 결국 정보를 먼저 알고 준비한 사람에게 기회를 준다고 믿었거든요. 그래서 오늘도 수많은 리포트와 지표들 사이에서 여러분이 꼭 아셔야 할 핵심만 골라서 전해드리려 노력했습니다. 왜냐면 누군가는 이 정보 하나로 시장에서 한 걸음 더 앞서갈 수 있을 테니까요. 만약 오늘 영상이 그런 의미에서 여러분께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 버튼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앞으로도 그 누구보다 빠르고 정확하게 시장의 흐름을 읽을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구독은 저에게 계속 이 길을 가도 좋다는 신호입니다. 앞으로 계속 지켜봐 주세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먼저 오늘 지수부터 한번 보시고 가실게요. 위에가 코스피고 밑에가 코스닥입니다. 자, 실제로 지금 계속 랠리로 계속 오르다가 오늘은 살짝 조정 받아준 모습입니다. 자, 지금 위에까지 와서 저항선 맞고 살짝 조정 받아준 모습이고요. 실제로 이렇게 움직이면 여기에서 더 조정을 받아줄 수도 있습니다. 자, 알아두시고 자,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오늘 한화솔루션 주가 보시면 오르다가 지수와 같이 살짝 조정 준 모습 보입니다. 근데 실제로 근데 기술적 분석상으로 보면 지금 이평선과의 이격이 굉장히 멀어졌죠. 지금 이렇게 멀어지면 한번 이렇게 음봉이 나와 줍니다. 그래서 앞으로의 추이 좀 지켜봐야 되고요. 자, 그리고 수급 보시면서 제가 한번 분석해 드릴게요. 자, 보시면 오늘 외인 기관들이 자, 조금 팔았어요. 그리고 개인들이 들어왔죠. 근데 저는 이거 보면 지금 여기 개인들이 왜 들어왔나 이거 좀 생각이 듭니다. <laughs> 좀 굉장히 아쉬워요. 왜 아쉬운 생각이 드냐면 지금 보면 한 이 가격대 들어온 것 같은데 아니면 더 위이거나, 이게 거의 지금 이 차트에서 봤을 때는 완전 고점이죠. 완전 지금 고점입니다. 이 고점에서 들어왔다는 게 아, 전 좀 아쉽습니다. 이 지금 여기서 추격 매수를 왜 하는지 도저히 이해할 수가 없는데 여러분들은 꼭 안 그러셨으면 좋겠어요. 자, 이렇게 지금 많이 오른 차트에서는 절대 매수 버튼 누르시면 안 됩니다. 가격적 메리트가 전혀 없어요. 자, 이렇게 이격도가 많이 벌어진 상황에서는 분명히 한 번씩 눌림을 분명히 줍니다. 그러면 이런 데서 매수를 해버리면 어떻게 되냐면 이 눌림을 분명히 줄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이거 계좌에 그냥 마이너스 그냥 찍혀버리는 겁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아, 이거 다시 언제 올라, 아, 이거 다시 언제 올라 하면서 기도 매매하고 있어요. 분명히 그렇게 됩니다. 이게 마음 스트레스 굉장히 많이 받죠. 내 계좌에 이렇게 파란 마이너스 찍혀 있으면 마음이 굉장히 아파요. 그런 스트레스 굳이 받아가면서 이런 자리에서 살 필요가 전혀 없는 겁니다. 만약에 매수 버튼 누르신다라고 하시면 분명히 눌림 줘가지고 이런 메리트 있는 가격대에서 사시는 게 맞는 겁니다. 안 그러면 그것 때문에 주말에 진짜 <laughs> 잠도 안 오고 진짜 불안 불안합니다 그냥. 자, 그럼 수급 제가 다시 한번 분석해 드릴게요. 자, 일단 외국인 기관들이 빠졌는데, 자, 보시면, 자, 다른 기관들은 자, 지금 거의 다 매수를 많이 해줬죠. 근데 사모펀드에서 지금 많이 팔고 있어요. 자, 그 특징을 잘 아셔야 됩니다. 보통 대표적인 연기금 같은 경우에서는 매수를 하면 보통 장, 중장기적으로 가져가기 위한 매수를 많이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매수를 많이 해줬다는 것 자체가 최소 육 개월 이상 아니면 연 단위 이렇게 뒤에 팔기 때문에 연기금이 이렇게 많이 사줬다는 건 굉장히 좋은 신호입니다. 자, 근데 사모펀드는 지금 계속 매도를 하고 있죠. 보통 사모펀드 같은 경우에는 자, 여기에서 많이 샀다가 지금 여기에서 다시 팔고 있죠. 실제로 여기에서 샀을 때보다 지금 주가가 많이 오른 상황입니다. 사모펀드 특성상 이게 공격적인 투자를 좀 많이 하기 때문에 단타도 많이 쳐요. 그래서 단타적인 수요가 들어왔다가 지금 팔고 있는 겁니다. 많이 어느 정도 올랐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그래서 사모펀드 자체는 이제 공격적인 투자를 많이 하기 때문에 실제로 여기서 올랐으니까 단타로 이제 팔았다가 다시 눌려주면 이 가격대에서 다시 매수를 해줄 그런 가능성이 큽니다. 자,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세요. 그래서 오늘 이러한 수급이 나왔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열심히 제가 분석해 드리고 있습니다. 자, 구독, 좋아요 안 누르신 분들 있으시다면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기사 한번 보시겠습니다. 한화솔루션 강력한 태양광 수요 정책 모멘텀. 자, 목표가 상향했습니다. 자, 목표 주가 삼만 사천 원에서 오만 원까지 올렸어요.
이 오만 원이란 가격도 전 점점 이제 높아질 거라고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실제로 한화솔루션 같은 경우에 올해 영업이익이 이제 칠천오백억 기록될 것으로 전망이 되고, 내년에는 일조 천억까지 정말 수직 상승 보여줄 거라고 다 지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기관들에서. 그래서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눌림 줬을 때 메리트 있는 가격 구간 온다면 계좌에 담으시기 정말 메리트 있다 라고 제가 설명드리는 거예요. 자, 그리고 이 산업이 그리고 성장할 수밖에 없는 게, 자, 지금 인공지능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 지금 전 세계적으로 많이 짓고 있어요. 그리고 실제로 이 인공지능 에이아이가 전력을 엄청나게 먹습니다. 그래서 지금 원전주도 많이 오르죠. 근데 그런 것만 하기에는 이제 환경오염 문제가 있기 때문에 분명히 이 친환경 에너지 또 같이 가야 되는 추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미국에서도 이제 가장 이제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이제 태양광, 이거에 조금 비중을 많이 생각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 태양광 수요가 많이 상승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지금 주가가 쭉쭉 오르고 있는 거예요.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 정책 모멘텀이라는 말도 나오죠. 실제로 정치권에서는 지금 햇빛연금이라는 그 말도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그거에 대해 조금 언급을 하자면, 자, 지방 농가에다가 태양광 패널을 설치해서 그 태양광 패널을 설치하면 그 패널에서 나오는 에너지 양이 있겠죠. 그 에너지를 팔아가지고 일부의 수익금을 농가에다가 주겠다는 겁니다. 자, 그러한 정책 얘기가 지금 나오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정책, 이 모멘텀 재료까지 겹쳐가지고 지금 주가를 끌어올린 겁니다. 자, 그럼 앞으로 이 어떤 말도 계속 나올 거고, 미국에서도 계속 재료가 나올 거고, 그러면 당연히 한화솔루션 주가는 계속 오를 수밖에 없겠죠. 자, 그리고 실제로 주봉에서 보시면 아직 고점까지 많이 공간이 남아있죠. 자, 앞으로 저 공, 고점까지 충분히 올라갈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저항대 맞고 눌림 줘서 메리트 있는 가격 구간대 온다면 여러분 계좌에 어느 정도 비중 실어서 분할 매수로 들어가시는 거 저는 추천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충분히 수익 안정적으로 가져가시라고 제가 이렇게 분, 열심히 분석해가지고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저희 개미구원주식 아직도 구독 안 눌러주신 분들이 있으시다면 자, 구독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마지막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자, 다음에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